예, 이거 벤츠 E클래스 E250 CDI 차량입니다. CDI 차량인데 운행 중에 갑자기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왔다 그래서 들어온 차량이에요. 키로수는 한 20만 2천 킬로 정도 됐는데요. 빨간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왔다 그래서 입고된 차량이에요. 한번 아마 알터네이터가 문제인 것 같은데 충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충전량 보니까 지금 11.3V 정도 나옵니다. 12V 이상 나와야 되는데 11.3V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지금은 배터리 경고등이 바로 시동 걸어서 안 들어오는데 조금 운행하다 보면 전기장치가 안 되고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손님한테 말씀드리고 알터네이터 교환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충전량 한번 확인해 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제 알터네이터 탈착했습니다. 알터네이터 탈착했어요. 예, 이게 뺀 거고요. 이게 새 거. 예, 뺀 것도 발레오 거예요. 지금 벤츠 정품 비싸서 발레오 OEM으로, 예, 신품, 발레오 OEM 신품으로, 예, 장착해서 충전되나 확인해보고 뭐 다른 데 이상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알터네이터 교환해서 시동 걸었습니다. 시동 걸어서 지금 voltage 확인하는데 나이트 켜고 다 했는데도 아까 11.3V, 5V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14.7V, 예, 제대로 나옵니다. 이대로 다른데 또 점검해서 이상 있는 거 있나 없나 점검해서 이상 없으면 마무리해서 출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